안녕하세요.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. 오늘은 고스티라는 다육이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저희 집에는 제가 다육이를 많이 키우고 있지는 않은데요. 어, 그러니까 그 말은 몇 년 전부터 화원에 가서 어, 직접 사와서 개체수를 늘리지는 않았어요. 그런데 계속 어, 몇 년 전부터, 꽤 오래 전부터 키우고 있는 아이들도 계속해서 잘 자라고 있는 아이들이 있기도 하고요. 잎이 떨어지면 잎꽂이를 하고 줄기가 너무 길어지면 줄기를 잘라서 어, 삽목을 하는 방식으로 계속 음, 같이 네, 정을 나누고 있는데요. 이 녀석은 특히 잎꽂이가 잘 되는 고스티라는 녀석이에요. 용월이라고 하는 다육이와, 다육이와 아주 닮은 녀석인데요. 무심하게도 가을 볕에 그대로 두고 있었더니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음, 예쁜 보랏빛깔의 분홍빛깔의 색을 내어주고 있습니다. 지금 작게 본 고스티 녀석의 어, 어머니 뻘이 되는 고스티인데요. 이 녀석은 거의 칠 년 정도 되는 녀석입니다. 어, 줄기가 보면은 목질화가 되어 있는 색 보이시죠? 처음에는 정말 더 풍성하고 멋지게 목질화가 되어서 내려왔던 녀석인데 계속해서 죽어가기를 반복했었고 다시 살아나고, 그리고 그 살아난 녀석을 다시 휘무지를 통해서 묻어주고 삽목을 하고 비어있는 곳에 채워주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 칠 년 가까이 제가 집들이 예전 다른 집에서 살 때 집들이로 받은 네, 다육이 화분인데요. 화분 그대로 이렇게 계속 키워내고 있습니다. 이제 이 녀석에게서 떨어진 잎을 잎꽂이를 시키고, 그리고 여기서 불안불안하게 떨어진 그 이 목질화가 된, 어, 줄기를 잘라서 다시 네, 삽목으로, 어, 키워낸 녀석들이 방금 앞에서 보여드린 그 작은 화분이었는데요. 화분에, 음, 꽃처럼 피어있는 녀석인데 색깔이 다르죠. 이 화분은 네, 약간 그 안쪽에 있는, 음, 잎들만 보랏빛이 도는데 보세요. 이 녀석은 전체가 밝은 보랏빛, 밝은 네, 분홍빛에서 보랏빛에 더 가까운 그 색감을 띄워주고 있죠. 음, 다육이 전체가 꽃잎 같아요. 꽃 같아요. 그래서 네, 이 자체로도 꽃을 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음, 가을에 진한 햇볕을 받으면 이렇게 멋진 색감을 띠면서 자라게 됩니다. 가을에 앞으로 한 달 정도 남은 가을 기간 동안 밖에서 오는 비 다 맞게 하고요. 그리고 높은 가을볕 다 쬐게 하고, 그리고 나서 월동을 위해서 안으로 들이려고 합니다. 이렇게 건강한 가을을 쬐게 하고 여유로운 겨울을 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